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팔입니다. 오늘은 처갓집에 왔어요. 처갓집에 왔는데 산에 갈 겁니다. 은하수 촬영하러. 여기는 금산이에요. 갈 목적지는 9개의 봉우리가 있다는 구봉산이에요. 구봉산.
Lovely. I keep on running, no, I shouldn't want it.
출발합니다. 야간산행 고고.
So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 yeah, I need it.
와, 뭐고 이거? 와, 지금 여러분 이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개구리 소리가 미쳤어요. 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와, 그나저나 오늘의 별은 진짜 끝장납니다. 무조건 오늘은 출사 가야 되는 날이에요. 도착했고요. 들머리고, 들머리의 위치는 그래, 여기가 구봉저수지인가 구담저수지인가 그렇습니다. 여기가 왜 구봉산이라고 불리냐면 9개의 봉우리가 있다 이겁니다. 제대로 가면 1봉부터 해서 이제 9개의 봉우리까지 입산을 하는 건데, 저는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정상으로 가서 은하수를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바로 지르는 길이 있대요. 거기로 갈 수 있는 길로 오게 되었고, 출발 시간 저녁 9시쯤? 그리고 오늘은 달이 늦게 떠요. 새벽 3시쯤에 떠서 현재 달빛도 없고 딱 아무 빛이 없는 상황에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왜 이때 위험할 때 가냐면 달빛이 없어야 은하수 촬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가는 겁니다. 0.7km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왜 이 산에서 이제 은하수를 촬영하려고 마음을 먹었냐면, 이제 은하수는 모든 촬영 장소에서 동남쪽 기준으로 뜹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선택한 구봉산 천왕봉 기준 동남쪽은 용담호가 있어요. 용담호. 용담호 주변에는 뭐 큰 공장이 있을 리도 만무하고, 그냥 뭐 있어봐야 댐에다가 그 근처에 있는 무슨 뭐 펜션이라든지 뭐 식당이라든지 그런 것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광해도 없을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찍고 싶었던 은하수 밑에 쫙 펼쳐진 운해, 그걸 참 찍고 싶은데 오늘 기회가 닿을지 모르겠지만 용담호니까 그 이제 습기가 많잖아요. 강가니까. 그래서 한번 오늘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뭔 소리야 이거. 겁내하면 안 돼요. 동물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0.1km 남았어요. 산은 있잖아요. 야간산은 혼자. 언제쯤 도착하냐면 출발하기 전에 와이프가 가지 마라 그래요. 가지 말고 그냥 맥주나 먹고 잠자라 그래요. 아, 그때 맥주나 먹고 잠이나 잘걸, 그 생각이 들 때쯤 되면 다 온 겁니다. 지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다 왔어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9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진 산, 구봉산 천왕봉. 천왕봉이 제 생각에는 검색해보진 않았는데 1000m가 넘는다, 1000m가 넘는 봉우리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이제 카메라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 등산을 시작한 지 좀 됐는데 1000m 넘은 데가 벌써 몇 군데 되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은하수 아름다운가요? 은하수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우리가 보는 태양, 우리가 보는 달, 그걸 태양계라고 하는데, 지구에서 보는 은하는 이제 지금 제 눈에는 약간 하얀 띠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은하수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달이 떠요. 얼른 달을 좀 찍어 볼게요. 달이 뜨면 은하수가 안 보입니다. 이제 달이 떴으니까 이제 은하수는 이제 거의 촬영이 끝났어요. 이제 밤에 잠 안 자고 힘들게 멀리 운전해서 와서 아스락거리는 소리 들으면서 막 소름 끼치면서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위험하기도 하고 겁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하늘을 딱 쳐다보면 이제 은하수 하얀 띠가 보인단 말이에요. 하얀 띠가 보이고 별들이 보이고 그리고 별똥별이 보이고 그런 걸 보면 그 고생했던 순간들이 딱 다 잊혀져요. 장난 아닙니다, 정말. 이렇게 고생을 해야지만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경험할 수 없는 이런 멋진 풍경들도 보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이제 출발하기 전에 얘기했었던 용담호 위로 문해와 은하수를 기대했었는데 아쉽게도 그런 모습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기분 좋습니다. 밤에는 듣지 못했던 이제 새소리들이 들리고, 이제 여러분 이제 해가 뜰 때가 다 돼갑니다. 안내해드리면 내 머리 위로 이제 있는 얘들이 구담봉이에요. 구담봉 1, 2, 3, 4, 5, 6, 7, 8, 9 봉우리고, 요쪽 이제 있는 게 용담호. 용담호 지난해 이제 유명한 용담호고, 용담호는 이제 용담댐을 만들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호수예요.
이 맛에 산에 오는 겁니다. 밤에 은하수부터 시작해서 오늘 많이 봤어요. 은하수도 보고 달 뜨는 것도 보고 해 뜨는 것도 보고, 비록 뭐 운에는 없었지만 뭐 한 번에 다 원하는 거 다 하면은 재미없으니까요. 다음에 또 오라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안전하게 하산하면 됩니다. 드디어 도착입니다. 저는 차를 여기 댔거든요. 여기 저수지 검색하셔가지고 쭉 이렇게 길 따라오면 그냥. 시청 감사하고요. 즐거운 산행하시고 좋은 풍경도 보시고 건강까지 챙기는 일석이삼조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